이번 영상에서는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슈퍼 항산화제 글루타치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글루타치온이란? 글루타치온은 우리 몸에서 자연적으로 만들어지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입니다. 주로 간에서 생성되며 세 가지 아미노산으로 구성되어 있죠. 그런데 왜 이렇게 중요할까요? 그 이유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글루타치온의 놀라운 효능. 첫째, 강력한 항산화 작용. 활성산소를 제거해 세포 손상과 노화를 방지합니다. 둘째, 피부 미백 효과. 멜라닌 색소 생성을 억제해 피부를 환하게 만들어줍니다. 셋째, 간 기능 개선. 간의 해독 작용을 도와 독소를 제거합니다. 넷째, 면역력 강화. 면역 세포를 보호하고 균형을 유지해줍니다. 다섯째, 체지방 감소 도움. 체내 항산화 물질 농도를 유지해 체지방 축적을 막아줍니다. 그렇다면 글루타치온은 어떻게 섭취할까요? 첫째, 음식으로 섭취하기. 아스파라거스, 시금치, 견과류, 달걀, 생선, 아보카도, 브로콜리 등을 먹어보세요. 둘째, 영양제로 보충하기. 비타민씨, 셀레늄, 밀크시슬, 비오틴 등의 영양제가 도움이 됩니다. 셋째, 의료적 방법. 의사와 상담 후 주사나 필름 형태로 투여할 수 있습니다. 주의사항. 글루타치온은 대부분 안전하지만 일부 사람들에게는 부작용이 있을 수 있어요. 구토, 복통, 식욕부진 등이 나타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주사 형태는 에프디에이에서 피부 미백 목적으로 승인하지 않았으므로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 후 사용해야 해요. 나이가 들수록 체내 글루타치온 양이 줄어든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건강한 생활 습관과 균형 잡힌 식단으로 글루타치온 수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영상의 내용을 잘 기억하시고 건강하게 지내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